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 이렇게 새벽 기도의 자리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우리 모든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소망합니다. 어, 베드로와 초대교회는 어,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어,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들은 무엇보다 기도하기에 힘을 썼고 또 마음을 하나로 모았고 또 공동체 구조를 개편하고 또 보완을 했습니다. 베드로 개인에게도 우리가 살펴본 바 준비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경을 방대하게 연구를 했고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잘 이해하고 또 잘 되새기고 있었으며 이제는 구약과 그리스도를 연결시켜 사람들에게 설교를 할 만한 그런 수준이 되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 외에 다른 사도들도 비슷한 준비 과정을 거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열두 명의 사도가 정식으로 이제 출발을 했고 또 사명을 맡았고 그리고 함께 모인 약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교회를 이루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 하나님의 강림을 준비를 했습니다.
드디어 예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때는 오순절 날이 이르렀을 시기입니다. 한 곳에 모여있다. 오늘 어, 본문 이 장 일 절에 보면 한 곳에 모였더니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 곳에 모여 있다라는 사실은 여전히 그 다락방인지 어, 백이십 명이 모였던 그 다락방인지 혹은 다른 장소인지는 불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만, 시기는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라는 말씀으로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순절이라는 시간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농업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순절은 유월절로부터 약 오십 일이 지난 날이었습니다. 이 오순절이라는 단어가 오십이라는 숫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 불렸던 것이고, 또 유월절 이후 칠, 칠 주간, 그러니까 칠 일에 칠 주니 사십구 일이죠. 약 사십구 일이니까 칠 주가 지난 날이라고도 하여서 칠칠절이라고도 불렸습니다. 이날은 유대인들이 지키는 추수절기 중 하나로 이제 열매나 곡식이 익어서 그 완성을 축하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농업적인 의미로 오순절은 이런 추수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를 거치면서 유대인들은 이날을 율법 수여의 날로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율법 수여일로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출애굽하는 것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이죠. 그런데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날이 이 유월절 출애굽한 날로부터 오십 일 이후에 이 오순절에 일어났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의 역사적인 의미는 이렇게 하나님께 율법을 받은 날이란 역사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림하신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께서 바람과 불같이 임하셔서 이날에만 삼천 명이나 되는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농업적인 의미로 큰 추수의 수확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들은 이 성령 하나님께서 강림하시는 이 날을 예언하면서 하나님의 법과 율례와 규례를 그들의 마음속에 기록하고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서 지키게 하겠다는 그런 표현을 예언을, 그런 표현을 통해 예언을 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신다라는 것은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진다라는 의미이죠. 즉 율법 수여의 의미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으로 인한 큰 역사적인 테마는 아마도 바벨의 역전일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고대 세계에서 인간은 흩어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채 한 곳에 모여서 지내게 되었죠. 그래서 한 곳에 모여 지내다 보니 문명이 발달하고 사람들이 모여서 안정을 찾게 되니 금세 죄악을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높은 성과 높은 탑을 쌓아서 자신들의 위대함을 드높이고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잘 살 수 있다는 그런 교만함을 보이기 시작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들을 가만히 두지 않으셨습니다. 언어를 모조리 흩으셔서 인간이 더 이상 한 곳에 모여 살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벨 사건이죠. 그런데 역사적으로 이 바벨의 역전 현상이 이 오늘 본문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으로 나타난 두드러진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의 언어가 아닌 자기도 이해하지 못하는 다른 지방의 언어로 방언을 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각 지방에 흩어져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가 갈릴리 사람들이 자신이 사는 지방의 언어로 유창하게 말하는 것을 두고 그것을 보고 크게 놀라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인간이 언어적으로 흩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로 점점 묶이게 되는 사건인 것이죠. 이런 테마와 비전은 에베소서에서도 우리가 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로 만물을 하나로 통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가 보내신 성령 하나님의 임재라는 측면에서 우리는 이 오순절 사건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성령 강림 이후에 복음이 세계 열방으로 퍼져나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이전에는 바벨에서는, 이전에 바벨에서는 하나님의 저주로서 인간의 언어가 갈라지고 타의로 흩어졌다면 오순절의 성령 강림으로 축복을 받아서 방언을 하게 되고 이제는 자의로 복음을 들고 세계로 흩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에 강림하신 것의 의미가, 의의가 무엇입니까? 일부는 이것이 이 차적인 축복이라고 말하여서 사도들과 초대교회가 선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한 은사적인 축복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교파를 우리는 오순절 학파라고 부릅니다. 또 다른 일부는 이것이 구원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말하며 이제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의 구원이 펼쳐졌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교파의 대다수는 우리 장로교입니다. 신학적으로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되는 두 가지 관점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이 맞는 것 같습니까? 오순절의 성령 강림을 선교를 위한 이 차적인 성령 세례로 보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구원 역사를 위한 성령 강림으로 보는 것이 맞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성령 강림이 일어난 이유가 말입니다. 우리는 장로교니 무조건 장로교의 주장을 따라야 할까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총체적인 관점을 좀 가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순절의 성령 강림 전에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미 활동을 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슨 오순절 이전에 하늘에서 가만히 대기를 하시다가 오순절에 시작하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활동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성도의 구원이 오순절 이전에 없었던 것도 아니고 또 선교에 대한 활동이 오순절 이후에 뚜렷하게 나타난 것도 사실입니다. 방언이라는 은사적인 역사가 또한 분명하게 존재를 이때부터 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많은 영혼들이 회심하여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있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오순절 성령 강림은 어느 한 관점으로만 보기에는 너무나 다양한 측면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느 한 관점으로 이 사건을 정의하기보다는 총체적으로 이 오순절의 의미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에 성령 하나님의 강림 때에 강한 바람과 같은 소리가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주로 바람의 비유가 되기도 합니다. 에스겔의 환상 중에 마른 뼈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새로운 생명이 되는 그곳에도, 그곳에서도 한글 성경에는 생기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하나님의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 만나셨을 때 이 에스겔의 환상에 빗대어서 성령으로 난 사람에 대해서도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라고 예수님께서도 직접 이 성령 하나님을 바람으로 언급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성령님께서 강림하실 때 강한 바람과 같은 소리가 있다는 것은 전혀 이상한 현상이 아니고 이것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성령이 임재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며 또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이라는 테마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삼 절에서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불은 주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로, 불은 주로 심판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불은 죄를 태워 없애는 하나님의 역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우리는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 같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습을 보이실 때 불로써 강림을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불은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강력하게 보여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은 물로 세례를 주겠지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이렇게 불의 이미지가 등장하는 것은 이제 성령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라는 의미고 심판의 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이루어지는 죄 용서가 이루어지는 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의 날, 이런 다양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한 불의 혀, 혀의 이미지를 등장시킵니다. 혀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것을 의미하죠. 다시 말해 방언으로 말하는 은사적인 능력의 부어짐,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의 입술, 세계 열방으로 뻗어나가는 복음의 메시지를 이렇게 의미하는 이미지입니다. 그러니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는 한 가지로만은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총체적으로 사람을 변화시키고 구원하시고 능력을 주시는 예언의 영이 오신 것으로 우리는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심으로 구원을 말씀하시고 능력을 부어주심으로 사명을 감당케 하시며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일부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서 방언이 등장한다는 이유로 방언의 은사를 굉장히 특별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제가 학생이었던 시절 한국교회에서도 오순절파의 바람이 강하게 불었습니다. 은사 집회가 성행을 하고 너도 나도 방언을 받았다고 주장하며 교회는 이런 은사에 대한 큰 관심으로 지극히 혼란스러웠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직도 기억이 어렴풋이 납니다. 뭐 누구는 어디 언어를 하고 뭐 누구는 천사의 뭐 방언을 한다는 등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좀 미숙한 대화들이 많이 오갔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하여 은사 문제를 다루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방언을 통해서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것을 부인하지 않았지만 그는 고린도 교인들이 이 은사를 지나치게 중시하는 것을 책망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방언과 같은 은사에 대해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비로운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성령의 나타나심이 아닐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단은 광명한 천사로 변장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사도 요한도 말하기를 영을 모두 믿지 말고 오직 그 영이 하나님께 속했나 시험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미국 대륙을 휩쓸었던 대부흥의 시기에 활약한 대단한 선신학자였던 조나단 에드워즈도 비슷한 주장을 했습니다. 이 대부흥의 시기에 많은 사람들에게서 은사들이 나타나고 교회는 온갖 성스러운 말들이 넘쳐났고 급속도로 신자들이 많아지는 거대한 부흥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런 미국의 대부흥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은사적이고 대단한 능력이 임하는 것 같은 성령의 역사처럼 보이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삶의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가시적이고 이런 놀라운 기적에 연연할 때가 있습니다. 강력한 증거와 표지를 따라다니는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기적적으로 병이 치유되는 역사, 방언을 하는 놀라운 능력, 예언의 말씀을 하고 방언을 해석하는 그런 신비한 볼거리, 우리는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많은 신학자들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무엇을 말입니까? 정말 그것만이 기적이냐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놀랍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놀라운 방언의 역사가 나타나고 초대교회 사람들이 큰 능력을 받음으로 이제 본격적인 복음의 역사, 교회의 역사가 시작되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이런 기사와 표적이 중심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사람들이 변하는 것, 사람들이 달라지는 것, 복음에 헌신하는 삶으로 살고자 각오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난폭했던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어 가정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자기 중심적이었던 사람이 예수를 믿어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으로 바뀌는 것, 과연 방언보다 못한 기적일까요? 절름발이의 다리가 완전히 펴지는 기적의 역사가 놀라운 것일까요? 아니면 그리스도를 밀어, 믿어서 평생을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아간 그 사람의 삶이 더욱 놀라운 것일까요? 장기적으로 볼 때 어느 것이 더욱 인상적이고 어느 것이 더욱 진정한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바람같이 불의 혀와 같이 그것이 진정한 기적이고 진정한 은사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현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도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방언을 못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뚜렷한 은사의 능력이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 삶에 어떤 가시적인 기적과 이적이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는 이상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그분께서는 우리를 지금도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강력한 기적이고 강력한 은사인 셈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어느 한 관점만이 아니라 총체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으며 그분의 인도하심은 우리의 일부분이 아니라 전인격적인 변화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바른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함으로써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와 충만을 오늘도 사모하며 그 충만함 가운데, 그 동행함 가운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부천시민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